최우수상을.
정혜인 배우님도 류준열 배우님께 학우님들께 좋은 상품들을.
안녕하세요. 아리스타타 1국기 한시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콘텐츠를 기다렸다고 하시는데요. 부산외대가 답하다 심층탐과 그 10번째 시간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입니다. 저 시연타타가 복수 전공하는 과여서 그런지 너무 빨리빨리 보고 싶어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에 대한 더 많은 정보들을 두 분과 함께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희는 창조적인 영상 미디어 전문 인력 및 지식인을 양성하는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입니다. 영화, 방송, 광고의 세 분야가 나뉘는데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제작 기획과 제작 실습 수업을 통해서 졸업하기 전에는 각자 원하는 분야의 인턴십 수업을 듣고 자신의 작품을 하나 만들어서 졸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남녀 비율이나 학부 인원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저희는 남녀 비율 6대 4 정도로 여학우분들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 그리고 학과 인원은 120명 정도입니다.
그럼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나요?
네, 저희는 부산국제영화제 행사 기간에 학과 수업을 일주일 정도 휴강을 하고 학과에서 지원해 주시는 지원금을 통해 시네필 배지라는 것을 발급받아서 정말 다양하고 멋진 영화들을 감상한 뒤에 그런 감상문을 쓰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들께서 추천해 주시는 영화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네, 저희 그 시네필 배지를 통해서 GV라고 guest visit이라는 그 영화 상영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감독님이나 아니면 배우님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인터뷰를 제가 스스로 직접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정혜인 배우님도 실제로 본 적이 있고, 독전 영화 때도 류준열 배우님께서 지나가시는 모습을 봐서 뒷모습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잘생기셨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참가하시면 배우님들이나 좋아하시는 감독님들도 직접 만나시고 인터뷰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와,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여해서 영화 관련된 것을 배울 수 있다니 살짝 꿈만 같네요.
네.
이번 질문은 저도 조금 궁금했던 질문인데요. 학생들이 영상 공모전에 많이 참가하는 편인가요?
네, 그쵸. 영화, 방송, 광고 이 각각의 또 그게 동아리가 있어요. 이 동아리에 속하게 되면은 선후배님들과 같이 이제 자신들이 원하는 공모전이나 이런 거에 참여를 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요.
기억에 남는 공모전이 있나요?
아, 저희가 작년 여름쯤에 코로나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그때 최우수상을 받았어가지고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네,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에서 실습 수업과 이론 수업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론 수업도 정말 재미있나요?
사실 재밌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laughs> 네, 하지만 이제 실습을 나가기 전에는 기초적인 부분을 조금 더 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께서 수업을 해주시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 그리고 좀 철학적인 부분들을 이론 수업을 통해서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실습 수업으로 나가면 조금 더 전문적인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과 동아리가 영화, 방송, 광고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던데 각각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일단 영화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영화 제작에 참여하셨던 감독님께서 이제 도움을 주시는데 스토리보드나 콘티, 시나리오 같은 거를 창작하고 제작하는 데 도움을 주십니다.
그리고 광고랑 방송 동아리도 있는데요. 광고는 이제 현직에 계신 교수님도 계시기 때문에 트렌드를 정말 잘 따라갈 수 있고 현재 어떤 게 유행하고 있는지 그런 광고의 흐름도 알 수 있도록 교수님들이 잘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방송 같은 경우에는 선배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실제로 저도 방송 동아리 4년째 하고 있는데요. 선배님들이 가르쳐주신 카메라 조작법이라던가 조명을 다루는 기술 등을 배워서 공모전이나 아니면 실제로 과제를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 선후배 간의 관계도 끈끈한 게 보이고 교수님께서 현직 생활을 하셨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영상 콘텐츠 융합과 하면은 바로 과 행사가 생각할 만큼 과 행사가 크다고 하는데요. 영상 콘텐츠 융합과에서 자랑할 만한 과 행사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저희는 11월 말에 진행되는 영상제라는 큰 행사가 있습니다. 1년에 한 번뿐인 행사인 만큼 학우님들께서 1년 동안 제작하신 영상들을 다 모아서 교수님들께서 평가를 해주시고 그 평가를 통해서 상금도 주시고 이제 큰 상도 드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1부에서는 교수님들과 이제 시상식을 진행을 하고요. 2부부터는 학생회와 함께하는 이벤트들 그리고 게임들을 통해서 학우님들께 좋은 상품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이기 때문에 마무리를 하면서 학우님들과 조금 더 돈독해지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혹시 기억에 남는 이벤트 있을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영상 쪽을 다루는 학과이다 보니까 이모티콘으로 알아보는 영화 제목 맞추기, 이런 걸 많이 진행했었는데요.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답을 알고 있지만 이 학우님들께서 맞춰주는 그런 재미를 통해 또 하나씩 배우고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네요.
네, 꼭 와주세요. <laughs>
학과 생활에 만족스러우신 편인가요?
네, 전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교수님들도 이제 되게 학생들 되게 잘 챙겨주시고 소통도 되게 잘 해주시는 편이시고, 그리고 이제 영상 관련된 과다 보니까 이제 선배님들, 후배님들이랑 같이 영상을 찍을 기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선배님들한테는 카메라나 조명 이제 사용법 같은 것도 배우고 이제 그 배운 거를 저는 이제 후배님들한테 알려주면서 되게 선후배 관계가 되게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과인 것 같아요.
네. 저도 복전생이지만 교수님들께서 항상 잘 챙겨주셨던 게 기억에 남네요. 그렇다면 영콘융 학생들이 다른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저희는 아무래도 부복수 전공이 필수잖아요. 저희 무역이나 아니면 경영, 회계 이런 쪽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다른 학과에서 영콘융으로 많이 오시는 편인가요?
네. 최근에는 정말 많이 부복수 전공생들이 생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로나19 이후로 언택트 시대도 많이 발전이 됐고, 그리고 1인 미디어 영상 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좀 관심이 더 많이 집중이 되면서 저희 학과에 대한 좀 관심도 많아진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저처럼 부복수 전공생이 정말 궁금해하는 질문일 것 같은데요. 혹시 과에서 추천할 만한 수업이 있나요?
일단 저희는 이제 영상과다 보니까 편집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상호 교수님이라는 교수님 담당하시는 파이널 컷이나 애프터 이펙트 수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도 실습 위주의 수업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르바이트나 인턴을 고를 때도 실습 위주로 배웠던 것들을 활용을 해서 실제로 현재 하고 있는 아르바이트도 영상 편집 관련 쪽으로 하고 있고요. 작년 여름에는 인턴도 이런 디자인 쪽이나 영상 편집 관련 쪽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편집 쪽 추천드려요. 장희철 교수님의 시나리오 작법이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사실 저희는 기획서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획안이 탄탄해야지 좋은 영상이 나오고 콘티나 시나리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 시나리오를 정말 탄탄하게 기초적으로 쓸 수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또 좋은 편집 기법을 사용해서 좋은 영상이 탄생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이거 꿀팁인 거 아시죠? 저도 메모해 놓을게요. <laughs>
<laughs>
요새 취업하면은 또 자격증이 빼놓을 수 없잖아요. 따놓으면 좋은 자격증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 물론 자격증도 중요하겠지만 저희는 포트폴리오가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취직을 할 때도 이제 어떤 영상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아서 참여를 했는지 그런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관련된 쪽에서는 그래서 저희는 포트폴리오를 좀 더 탄탄하게 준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졸업을 하시면은 대부분의 학우분들이 영상 관련 일을 하시나요?
아무래도 저희 졸업하신 선배님들께서는 영상 관련 직종으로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거의 대부분 광고 대행사나 뭐 방송사 또는 편집 관련 직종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다른 학과 선배님들도 그렇듯이 꼭 영상 관련 쪽으로 취직을 하시지 않는 선배님들도 계십니다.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저희 학과는 타 학과, 타 대학과는 달리 언어도 배울 수 있고 영상 관련된 수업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도 영화, 광고, 방송 이 세 분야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영화를 해야겠다, 방송을 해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씩 들으면서 자신이 더 맞는 수업을 선택하실 수 있고 자신이 더 원하는 분야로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학과에 입학해서 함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심층탐과의 고정 질문이죠. 학과 이름으로 이행시 해볼 건데요. 함께 운 띄워주실까요?
네.
영!
0
영화, 방송, 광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3 상관없어. 우린 다 배울 수 있으니까. 와! <laughs>
이렇게 부산외대 영상콘텐츠융합학과 학우 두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나눈 이야기 외에도 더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부산외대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부산외국어대학교 영상콘텐츠융합학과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멈춰! <laughs> 저희 학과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DM으로 문의사항 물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시죠? BUFS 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영화 하나 올리고
방송 하나 올리고
광고까지 올리면
그게 바로 영상 콘텐츠 융합학과.
영상 콘텐츠 학과! <laughs>